조합장 선거에 출마하지 않는 현직 조합장들이 임기 만료와 함께 수천만 원의 특별 공로금을 받고 있습니다. 현직 조합장 스스로 공로를 주장하는 형국인데다 마치 불출마를 대가로 금품을 받는 것처럼 보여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조합원 천여 명에 달하는 해남군의 한 농협입니다. 이 농협 조합장 여모 씨는 지난해 이사회에서 조합장 선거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특별공로금 안건을 올렸습니다. 삼선 도전 의사를 밝히며 선거를 준비한 현 조합장의 불출마로 이 조합은 무투표 당선 지역이 됐습니다. 조합장은 지난 8년간 조합 규모를 2배로 키웠고 불출마로 인해 지역의 갈등 요인을 줄인 점을 가장 큰 공로로 꼽았습니다.
무투표로 이렇게 선거가 되면 우리 협동조합이 발전하는 데는 가장 가장 좋은 계기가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불출마를 했었고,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이제 그런 것에.
오는 20일 퇴임하는 조합장에게 특별공로금 지급이 의결된 곳은 해남군에서만 3곳, 나주와 보성 등 전남 지역에서만 10여 곳에 달합니다. 모두 재선 조합장이 3선 도전을 하지 않는 농협으로 수협과 산림조합은 없습니다. 액수도 대부분 6천만 원으로 일률적입니다. 조합원은 퇴직금이 주어지는 상임조합장에게 추가 보수를 주는 것은 지나치고 불출마에 대한 보상이어서 법 위반 소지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 임원 보수를 의결하기 위해 개최하는 대의원총회 비용도 최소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에 달해 낭비라는 지적입니다.
한두 푼씩 출자를 해서 만든 조합인데 투자회사 같이 뭐 이렇게 가면서 너무 공로금이라는 명목으로 많이 가져가는 부분이 그런 부분은 좀 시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규정에 없는 특별공로금 지급 문제가 지역농협의 경영권을 둘러싼 논란과 잘못된 관행으로 정착되지 않도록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